만약 여러분이 영국의 철도라고 한다면 어떤 나라들의 기술이 확 떠오르시나요? 프랑스, 독일, 일본 그리고 한국. 갑자기 왜 한국이지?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반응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철도 강국이라기보단 기술 수입국이라는 이미지가 더 강한 한국이 전 세계를 화들짝 놀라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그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제 이름은 엘리너입니다. 1990년대 말 저는 영국 교통부에서 철도 정책을 담당하는 관료였습니다. 그때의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저 지구 반대편의 작은 점 같은 존재였죠. 하지만 2023년 그 작은 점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런던에서 스코틀랜드까지 이어지는 고속철도 사업 발표가 있던 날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웨스트민스터 회의실에 모인 교통부 고위 관료들의 표정은 한결같이 진지했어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철도 건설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의 미래 50년을 좌우할 국가적 사업이었으니까요. 총 사업비 120억 파운드. 런던에서 글래스고까지 3시간 30분을 1시간 50분으로 단축하는 꿈의 철도였죠. 저는 이 프로젝트의 기술 검토 책임자로 임명되었습니다. 25년간 철도 분야에서 쌓은 경험이 인정받은 결과였어요. 엘리너, 이번 입찰에는 쟁쟁한 기업들이 참여합니다. 장관이 제게 건넨 자료를 펼쳐보니 예상대로였어요. 프랑스의 알스톰, 독일의 지멘스, 일본의 히타치. 모두 세계 철도 기술의 최전선을 달리는 기업들이었죠. 이들과 경쟁할 수 있는 기업이 또 있을까 싶었는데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한국철도기술공단? 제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어요. 다른 참석자들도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웬 아시아 브랜드가 여기 끼어 있나요? 저도 모르게 냉소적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프랑스 TGV의 아성, 독일 ICE의 정밀함, 일본 신칸센의 완벽함. 이런 거인들 사이에 한국이라니 솔직히 우스꽝스럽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며칠 후 하원에서 예상치 못한 압박이 들어왔어요. 노동당 의원 한 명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양성과 경제성 관점에서 모든 제안을 공정하게 검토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국도 보세요. 그 순간 저는 내심 한숨을 쉬었어요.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이름으로 시간 낭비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죠. 하지만 공무원으로서 공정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선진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을 텐데. 그냥 형식적으로 검토하고 넘어가면 될 일이었죠. 그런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얼마나 큰 오해를 하고 있었는지를. 다음 날 아침 저는 한국철도기술공단에서 보낸 입찰 서류를 책상에 펼쳐놓고 있었어요. 두껍고 정교하게 제작된 포트폴리오였습니다.
겉보기에는 다른 회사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죠. 첫 장을 넘기자마자 KTX 산천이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 순간 저는 1998년으로 시간여행을 한 것 같았습니다. 당시 저는 교통부 중간 관리자였어요. 유로스타 확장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여러 나라의 철도 기술을 검토했었거든요. 그때 한국에서도 제안서를 보내왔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수준이 형편없었습니다. 저들은 프랑스 TGV 기술을 그대로 베껴서 만들고 있잖아. 당시 제 상사가 했던 말이 생생히 기억났어요. 실제로 한국의 KTX 1세대는 프랑스 알스톰의 AGV 기술을 도입한 것이었으니까요. 기술 이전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완제품을 수입해서 조립하는 수준이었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프랑스에 의존 중일 거야. 그런데 제 뒤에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실례지만 그 생각은 틀렸을 수도 있어요. 돌아보니 에밀리 홍이 서 있었습니다. MIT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최근에 저희 부서로 온 젊은 기술자였죠. 한국계 영국인이었어요. 무슨 말인가요? 제가 다소 차갑게 반문하자 에밀리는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지금의 KTX는 그때의 한국이 아닙니다. KTX 산천부터는 완전히 독자 기술로 개발됐거든요. 에밀리의 말에 저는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쉽게 납득되지 않았습니다. 25년 동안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쌓인 선입견이 하루아침에 바뀔 리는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유럽 기술의 아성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에밀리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에서 아쉬움 같은 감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판단을 편견이라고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입찰 설명회가 열린 날 런던 시청 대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각국의 철도 전문가들과 기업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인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심사위원석에 앉아서 하나하나 발표를 지켜봤죠. 프랑스 알스톰이 첫 번째로 나섰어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과 함께 TGV의 찬란한 역사를 자랑했습니다. 파리 리옹 노선의 성공, 세계 각국으로의 수출 실적, 브랜드의 명성. 확실히 압도적이었어요. 독일 지멘스는 다른 접근을 택했습니다. 정시성과 경제성을 앞세우며 철저한 데이터를 제시했죠. ICE의 정확한 운행률, 유지보수 비용의 효율성, 에너지 절약 기술까지. 독일다운 논리적 설득이었어요. 일본 히타치는 환경 친화적 기술에 집중했습니다. 저소음 설계, 재생에너지 활용, 지진 대응 시스템까지. 섬세하고 완벽한 발표였죠. 그리고 마지막 순서가 한국이었어요. 무대에 오른 사람은 김현우라는 이름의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화려한 양복도 과장된 제스처도 없었어요. 차분하고 진중한 인상의 평범한 엔지니어 같았죠. 그런데 그가 입을 열자마자 회의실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존경하는 영국의 여러분, 저는 먼저 한국이 겪었던 아픈 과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현우 대표는 PPT 없이, 화려한 그래픽 없이 그저 진솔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1990년대 말 한국은 고속철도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없었죠. 그래서 프랑스와 계약을 맺었어요. 기술 이전이라는 명목으로요. 그의 목소리에는 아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핵심 기술은 블랙박스 처리되어 있었고 우리는 그저 조립만 할 뿐이었어요. 부품 하나 바꾸려 해도 프랑스의 허락을 받아야 했죠. 저는 무의식 중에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지금까지의 화려한 발표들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독립은 기술 독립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김현우 대표의 눈빛이 강렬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KTX 산천, KTX 이음, 그리고 지금의 KTX 청룡까지. 모든 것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냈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진지한 표정으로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영국은 우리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기술 종속의 아픔을 겪지 마시고요. 그 순간 저는 가슴 한구석이 뜨끔했어요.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습니다. 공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연민이었을까요? 하지만 저는 겉으로는 여전히 냉정한 표정을 유지했어요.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되는 자리였으니까요. 발표가 끝난 후 하원 의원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감성호소로 낙찰받을 생각인가? 보수당 의원 한 명이 비아냥거리며 말했습니다. 기술력은 뒷전이고 스토리텔링만 화려하네요. 다른 의원도 고개를 저었어요. 저 역시 공식적으로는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감정으로는 철도를 깔 수 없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하자 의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김현우 대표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특히 기술 종속의 아픔이라는 표현이 자꾸 떠올랐죠. 결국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서재로 향했어요. 그리고 KTX 관련 자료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성능 보고서, 학술 논문, 운영 데이터까지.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을 일이었어요. 새벽 3시가 넘어서까지 자료를 읽어봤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놀라웠어요. KTX 산천의 독자 개발 과정, KTX 이음의 혁신적 설계, 그리고 최신 모델인 KTX 청룡의 기술력까지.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다음날 사무실에서 에밀리를 만나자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현장 검증 한 번은 하셔야죠. 에밀리의 제안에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한국까지 가서 직접 확인해보자는 말이었거든요. 공식적으로는 당연히 해야 할 절차였지만 개인적으론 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공정한 평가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에밀리가 조심스럽게 덧붙였어요. 저는 무표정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실사단을 구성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어요. 혹시 제가 틀렸을까 하는 불안감과 그래도 유럽 기술이 최고라는 확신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한국의 첫인상은 의외로 세련되었어요. 공항 시설부터 교통체계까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KTX를 직접 타보는 것이었죠. 서울역에서 강릉까지 가는 KTX 이음에 탑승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 개통된 노선이라고 했어요. 출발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회의적이었어요. 산악 지형에서 고속철도라니. 제 전문가적 경험으로는 무리한 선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유럽의 평탄한 지형과는 다르니까요. 그런데 열차가 출발하자마자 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가속도가 매끄러웠습니다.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요. 시속 250km까지 올라가는 동안 컵 속의 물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상하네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에밀리가 제 옆에서 미소를 지었죠. 진정한 놀라움은 태백산맥을 넘어가면서 시작되었어요. 가파른 고지대, 급격한 커브, 터널의 연속. 이런 지형에서 고속철도를 운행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KTX 이음은 마치 평지를 달리는 것처럼 안정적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순간순간 바뀌었어요. 눈 덮인 산봉우리, 깊은 계곡, 그리고 구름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 저는 무의식 중에 스코틀랜드 하이랜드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레이트 노던 익스프레스도 이런 지형을 지나가겠구나. 갑자기 현실감이 찾아왔어요. 런던에서 글래스고까지의 노선도 산악 지형이 많았거든요. 만약 KTX가 이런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운행될 수 있다면. 그때 김현우 대표가 제 옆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KTX는 험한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 진화했습니다. 그의 말에 깊은 울림이 있었어요. 단순한 기술 자랑이 아니라 환경에 맞춰 발전해온 역사를 담고 있었죠. 열차는 계속 달렸습니다. 폭설이 내렸던 흔적이 곳곳에 보였는데도 정시 운행을 유지했어요. 정차 간격이 짧은 역들을 지나면서도 속도 손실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인정했어요. 이건 단순히 기술을 베껴서 만든 열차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독특한 지형과 기후에 맞춰 새롭게 설계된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술이었죠. 강릉에 도착했을 때 저의 확신은 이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의정부에 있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을 방문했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연구시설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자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졌어요. 가장 먼저 보게 된 것은 기후시험실이었습니다. 마이너스 40도부터 플러스 60도까지 극한 온도를 재현하는 시설이었어요. 담당 연구원이 설명해줬습니다. 영국의 기후 특성을 분석해서 특별히 설계한 테스트입니다. 그들은 영국의 겨울 습도, 여름 강수량, 해안 지역의 염분 농도까지 세밀하게 연구해놨더군요. 심지어 스코틀랜드 고원의 강풍 패턴까지 시뮬레이션하고 있었어요. 진동시험실에서는 더욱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실제 크기의 열차 객차가 거대한 진동대 위에서 흔들리고 있었어요. 지진, 강풍, 선로 불균형 등 모든 상황을 재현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데이터가 영국 노선을 위한 건가요? 제가 물어보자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각 나라의 환경에 맞춤형 열차를 만듭니다. 먼지와 모래 시험, 우박 충격 시험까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극한 상황을 테스트하고 있었어요. 이 정도 수준의 연구시설은 유럽에서도 흔히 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특별히 설계된 UK 스페셜 열차의 실물을 공개했어요. 외관부터 달랐습니다. 영국의 전통적인 색깔인 진한 파란색과 금색으로 도장되어 있었죠. 내부도 영국 승객들의 취향에 맞춰 설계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정말 놀랐어요. 좌석 배치, 조명, 심지어 컵홀더 크기까지 영국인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한국 측에서 간단한 식사를 준비해줬어요. 그런데 제 앞에 놓인 건 한국 음식이 아니라 영국식 홍차와 스콘이었습니다. 이건. 저는 당황했어요. 에밀리가 작은 목소리로 설명해줬습니다. 문화적 존중의 제스처죠. 그 순간 저는 뭔가 뭉클한 감정을 느꼈어요. 기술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진심 어린 배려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미소가 입가에 번졌어요. 홍차를 마시면서 창밖을 바라보니 연구원들이 여전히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모습에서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닌 정말로 좋은 열차를 만들고 싶어 하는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사단이 영국으로 돌아온 후 하원에서 보고회가 열렸어요. 의원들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래도 기술력은 유럽이 앞서지 않나요? 한 의원이 질문했어요. 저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의 기술 수준이 예상보다 훨씬 높았거든요. 하지만 아직 확신을 갖기는 어려웠어요. 추가 검토가 필요합니다. 저는 유보적인 답변을 했어요. 의원들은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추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가자 예상치 못한 메일이 와 있었어요. 김현우 대표로부터 온 영상 편지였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어요. 엘리너님께. 호기심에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김현우 대표가 연구소 사무실에서 카메라를 보며 진지하게 말하고 있었어요. 엘리너님, 바쁘신 일정 중에도 한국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저희가 보여드린 기술이 완벽하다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어요. 김현우 대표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우리는 과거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프랑스로부터, 독일로부터, 일본으로부터도요. 그 아픔을 기억하기에 영국에게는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그의 눈빛이 간절했어요. 기술 이전이 아닌 기술 공유를, 종속이 아닌 파트너십을 약속드립니다. 영국의 젊은 엔지니어들이 한국에 와서 함께 연구할 수 있도록, 영국이 진정한 철도 강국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5분 남짓한 짧은 영상이었지만 저에게는 충격이었어요. 지금까지 들어본 그 어떤 제안보다 진솔했습니다. 영상이 끝난 후에도 저는 화면을 끌 수 없었어요. 김현우 대표의 마지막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우리는 열차를 파는 것이 아닙니다. 꿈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25년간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최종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언론의 관심도 뜨거웠어요. BBC를 비롯한 주요 방송사들이 취재진을 파견했고 웨스트민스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회의실에는 각국의 대사들과 기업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프랑스 알스톰, 독일 지멘스, 일본 히타치의 대표들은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반면 김현우 대표는 조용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발표 원고를 다시 한번 점검했어요. 기술적 우수성, 경제적 효율성, 운영 안정성. 모든 지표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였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장관의 말과 함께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서서 단상에 올랐습니다. 수십 개의 카메라와 수백 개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졌어요. 손에 든 원고가 살짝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난 6개월간 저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철도 기업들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기술력, 경제성, 안전성, 그리고 장기적 파트너십 가능성까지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했죠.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청중들을 둘러봤어요. 긴장한 표정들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을 내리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우리는 단순히 열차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요. 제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함께 미래를 설계할 동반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철도 산업을 함께 발전시킬 파트너를 찾고 있는 거죠. 청중석에서 에밀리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눈빛에서 격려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기술적 우수성만 따진다면 모든 업체가 훌륭했어요. 하지만 진정한 기술 이전과 지식 공유를 약속한 곳은 한 곳뿐이었습니다. 김현우 대표가 고개를 들었어요. 그의 눈에 희망의 빛이 스며들고 있었죠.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겠다는 진심을 보여준 곳. 기술 종속이 아닌 진정한 협력을 제시한 곳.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그 파트너는 대한민국입니다. 그 순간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에 기자들이 웅성거렸고 각국 대표들의 표정이 복잡하게 변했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옳은 선택이라고요. 한국철도기술공단과 함께 그레이트 노던 익스프레스를 건설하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철도 건설을 넘어서 두 나라의 기술 동맹을 의미해요. 기자석에 앉아있던 에밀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이 보였어요. 저 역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김현우 대표가 일어서서 깊게 고개를 숙였어요. 그 모습에서 감사와 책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예상 밖의 선택이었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답했어요. 가장 좋은 기술은 가장 비싼 기술이 아닙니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이 결과가 톱뉴스로 다뤄졌어요. 찬반 의견이 엇갈렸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3년 후 KTX UK 스페셜 모델이 스코틀랜드 하이랜드를 달리고 있어요. 런던에서 글래스고까지 1시간 50분 약속대로 실현됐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국의 젊은 엔지니어들이 한국에서 연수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진정한 기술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저는 종종 그 열차를 타고 스코틀랜드를 여행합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고원의 풍경을 보면서 그때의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을 가져요. 철은 차갑습니다. 하지만 그 철로 열차를 만드는 사람들의 마음은 뜨거워요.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알아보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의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KTX UK는 매일 수천 명의 승객을 싣고 영국 전역을 누비고 있습니다. 그 열차 안에는 한국의 기술력뿐만 아니라 두 나라의 우정이 담겨 있어요. 때로는 가장 먼 곳에서 가장 가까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한국이 저에게 그런 경험을 선사해줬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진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이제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기술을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는 걸요. 이제는 기술을 나누는 나라, 세계를 설계하는 파트너가 되었다고요. 오늘도 KTX UK는 영국 전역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 열차에는 속도와 효율만 실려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한국의 땀, 기술, 그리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진심을 직접 본 사람입니다. 편견을 깨고 기술을 뛰어넘어 마음을 울리는 경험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에 살고 있구나 하는 마음이 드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가 몰랐던 대한민국의 또 다른 기적을 계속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한국의 기술이 세계를 달리고 있다는 사실. 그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세상 모든 감동 모아 감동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